대한민국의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을 향한 아시아 예선 첫 경기, 그 화려한 막이 열리고 성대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우리 태극전사들이 이 한 경기에 모든 걸 걸 수 있는 상황은 아닌데 추운 날씨에 비까지 내리고 경기 전부터 불안감이 엄습하기도 했습니다. 잔디가 미끄럽다 보면 러닝이 더 부담이 되고 날씨도 추우면 근육도 타이트해지면서 부상도 찾아올 수 있기 때문이죠. 다행인 것은 경기 직전에 그나마 빗줄기가 매우 약해졌고 육만 오천여 관중의 열기로 선수들 체온은 매우 뜨거워졌을 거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거기다 클린스만 감독의 예선 첫 경기 라인업을 보는 순간 입이 쩍 벌어졌습니다. 어, 정말 죄송한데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쩌면 외국인 감독이니까 이게 가능할 수도 있다. 네. 한국 감독이었다면 선수들을 더욱 아끼려고 쉬운 상대인 만큼 변화를 많이 줄 수도 있는데 이놈의 외국 감독은 자신의 커리어를 쌓는 것이 가장 우선이다 보니 백오십오 위 팀을 상대로 그야말로 최최최 최정의 멤버로 싱가포르를 상대해 주었습니다. 싱가포르 입장에서는 고마울 일이죠. 네. 이미 지난달에 베트남전을 통해서 베트남이 육 실점 대패를 겪고도 감동을 했었잖아요. 왜냐하면 그때도 최정의 라인업으로 출전을 시켰으니까요. 당시에는 황인범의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서 전문 수비형 미드필더 박용우가 출전했고 이번 진짜 예선에서는 황인범까지 가세한 이보다 더 셀 순 없다는 최정의 라인업이었습니다. 아, 가만히 있어보자. 네. 최종 예선 그 이상을 목표하고 있는 베트남이 한국과 평가전을 통해서 큰 소득이 있었다는데 첫 경기 어땠을까요? 네. 와우. 네. 필리핀 원정을 떠나서 이 대 영으로 이겼네요. 네. 대한민국 선발 라인업은 골키퍼 김승규, 포백 라인의 설영우, 김민재, 정승현, 이기제, 미드필더의 황인범, 이재성, 이강인, 공격수의 황희찬, 조규성, 손흥민이 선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전술은 사 이 삼 일, 뭐 사 삼 삼, 사 일 사 일 뭐 같은 포지션이었습니다. 어차피 클린스만이 자율축구라고 해버렸으니까 전술은 유기적으로 바뀌겠죠. 네. 이 설레이는 마음에 바라는 것 딱 하나, 손흥민이 경기 전에 얘기했던 이른 시간 골이 나오길 바랬습니다. 싱가포르의 전술은 이미 텐백으로 예고된 상황이었고 과거의 텐백의 위협을 뚫지 못한 대한민국의 이력이 상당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졸전 승리를 하게 되면 승리를 해도 비난이 쇄도할 수도 있게 되니까요. 네. 대한민국의 공격은 매우 활기찼습니다. 전반 오 분에 황희찬이 돌파하다가 걸리면서 골대 근처에서 프리킥을 얻어내기도 하고 황인범의 과감한 왼발 중거리 슛에 크로스로 인한 헤딩슛까지 네. 밀집 수비를 뚫기 위해 쏟아부었는데 전반 이십이 분에 마침내 이강인의 크로스가 통하면서 조규성의 어시스트로 이재성 득점까지 나왔는데 이게 옵사이드로 선언이 되었습니다. 느린 화면으로 보니까 완벽한 온사이드였다 보니 매우 아쉬웠죠. 네. 아시아 지역 예선에서는 브이알이 네, 가동되지 않습니다.
경기는 매우 신기했습니다. 우선 이강인이 아무리 봐도 한국인 같지 않고 스페인에서 귀한 선수인가 의심될 정도로 너무 잘해요. 너무. 네. 그래서 재미있습니다. 과거에 텐백을 뚫으려 할 때 고구마 먹는 느낌은 네, 전혀 없었습니다. 이후에도 이강인의 날카로운 크로스는 계속 나오고 드리블과 패스도 위협적이고 아무튼 그냥 재미있어요. 네. 단지 손흥민에게 좀처럼 기회가 오지 않은 게 아쉬웠죠. 거기다 전반 삼십삼 분에는 조규성의 슈팅이 골대를 맞추면서 득점이 또 실패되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삼십여 분간 대한민국은 네, 골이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득점이 없었다는 것도 잊고 있었습니다. 이제 살짝 초조했죠. 이 경기는 골이 없거나 다득점이 나오거나 둘 중에 하나인 경기였습니다. 네. 근데 아무리 봐도 골이 없기엔 한국이 너무 잘해요. 네. 그리고 사십사 분 드디어 선제골이 터집니다. 역시 이강인의 킥이 예술이었습니다. 왼발로 조규성을 향해서 정확히 배달이 되고 기가 막힌 침투로 조규성이 선제골을 뽑은 것입니다. 이건 뭐 한국 축구가 어떤 국가를 상대해도 견줘볼 수 있다는 자신감 끌어올리는 골이었죠. 왜냐하면 저렇게 정확한 크로스를 올릴 수 있는 선수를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네. 다행히 전반전에 앞섰기 때문에 우선 일 차 숙제는 끝났습니다. 만약 싱가포르의 작전이 최소 실점 패배가 목표였다면 싱가포르도 매우 성공적이었던 전반전이었죠. 한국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에도 일곱 개의 슈팅만 허용했으니까요. 하지만 혹시라도 싱가포르 선수들이 그 마인드 컨트롤이 안 된다면 한국의 찬스는 더 많이 찾아올 수 있게 되죠. 와, 네. 후반전에 추가골이 일찍 나오게 됩니다. 이때도 이강인이 제대로 한 골 했습니다. 이번엔 패스가 아니라 드리블입니다. 싱가포르 선수들이 양발 드리블에 속수무책 당한 사이 조규성이 연이어 받아서 크로스를 올렸는데 황희찬이 헤딩으로 골을 넣었습니다. 네. 조규성도 프리미어리그 올 날이 멀지 않게 느껴지더라고요. 이게 바로 자율축구의 위력인가 하고 놀랐습니다. 아하, 그러고 보니 손흥민의 활약이 좀 아쉽죠. 역시나 수비수 두 명 정도를 달고 경기하면서 계속 연계해주는 데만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대 영으로 앞서니까 이제 손흥민이 단독 플레이를 합니다. 후반 육십이 분에 one shot one kill. 네. 오른쪽 진영 손흥민 존에서 왼발 중거리 슛이 그대로 반대편 골대 상단에 꽂혀버리면서 another level을 보여줘버립니다. 한국의 세 골 모두 퀄리티가 매우 높은 골이었죠. 거기다 이 분 뒤에는 손흥민이 문전 앞에서 골 찬스가 있었는데 아쉽게 네, 그냥 아쉬웠습니다. 이후 클린스만 감독은 선수들을 교체했는데 어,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는 그대로 뛰게 했습니다. 이미 멘붕이 된 싱가포르는 박스 안에서 설영우에게 파울까지 저지르면서 페널티킥이 선언되었고 교체로 들어온 황의조가 키커가 되면서 사 대 영까지 앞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만족하시나요? 네. 아니, 그럴 수 없죠.
베트남전은 육 대 영이었고 일본도 미얀마를 오 대 영으로 이기고 있었으니까요. 거기다 고래도 최소 오 대 영으로 예상했었는데 이 경기의 마지막 골은 네, 이강인이 장식하게 되었습니다. 첫 골의 시작을 어시스트한 이강인이 후반 사십 분에 상대 수비가 걷어낸 공을 네, 이강인이 툭 찼는데 그게 와 무회전으로 빨려 들어가듯이 골망을 흔들면서 마지막 골을 장식해버렸습니다. 강인아, 넌 그냥 앞으로 툭 차라. 와, 진짜 골키퍼는 알고도 막지 못한 강력한 슛이었습니다. 이강인은 A매치 세 경기 연속골을 넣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최종 점유율은 팔 대 이에 육박했고 구십 분 동안을 거의 반코트 경기를 했습니다. 아쉬움이 있다면 슈팅을 열여섯 개밖에 못 때렸다는 건데 손흥민이 너무 슈팅을 아낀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고 왜 그럴까 생각하니 결국 더 멀리 보면서 이 팀이 삼 년 뒤까지 계속 성장해서 사고치길 바라는데 경기를 통한 훈련으로 세밀한 플레이를 유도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반코트 경기였던 만큼 김민재는 큰 위기 없이 경기를 소화했고 센터백 그 이상으로 패스도 잘 뿌려주면서 제 역할을 했고 굳이 경기에서 유도를 선보일 필요는 없었는데 싱가포르 선수의 도발에 참지 못하고 업어치기를 해버렸습니다. 싱가포르 선수는 나름 집요하게 김민재 발을 끝까지 품으면서 김민재에게 굴욕을 선사하려 했는데 그마저도 와 김민재는 넘어지지도 않고 균형을 잡아버리는데 와 정말 압도적인 포스였습니다. 또한 지칠만한데도 경기 인터뷰에서 다시 한번 벤치에 있는 것보다 뛰는 게 훨 낫다면서 든든함을 보여줬습니다. 중국전에는 김민재가 꼭 필요합니다. 이게 중국 공격수 때문이 아니라 김민재가 저놈들 꼭 좀 교육해주는 거 보고 싶거든요. 네. 유럽파들의 대활약은 오늘도 또 이어졌습니다. 다섯 골 모두 유럽파. 뭐 사실 이 경기에서 국내파 선수는 정승현과 양쪽 윙백밖에 없었습니다. 후반에 김진수도 윙백이긴 하지만요. 네. 대부분 수비 쪽의 선수들만 K리그 소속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수비형 미드필더와 양쪽 윙백만 송종국, 이영표 정도 레벨 되면 세계를 놀라게 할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고 이천이 년 이후 이런 설레임은 참 오랜만인 듯합니다. 네. 과거에 버티듯 행운이 따른 그런 경기력과 승리가 아니라 지금 대한민국의 선수들은 그 자체로 매우 강해 보입니다. 어차피 아시안컵 하는 거 이 라인업으로 우승해야죠. 네. 또 한 가지 수확은 큰 부상 없이 마무리된 것입니다. 손흥민이 두 번 정도 심한 파울을 당하면서 부상 위험 상황도 있었는데 다행히 손흥민이 인터뷰를 통해서 팬들을 안심시켜줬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조차도 손흥민이 파울을 당할 때 매우 화가 났었다고 했죠. 이제 다음 경기는 사 일 쉬고 중국 원정 경기입니다. 중국은 태국에게 이 대 일로 역전승을 거두면서 기가 펴졌는데 어, 그날 초상집 분위기 만들어주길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 아, 정말 잘하네요. 정말. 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